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추석 특집으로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빨리 처분을 해야 돼가지고 판매 영상으로 가지고 온 점 양해 부탁드리고 직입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애누해 드릴 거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준비한 물품은 한 이 정도 되고요. 일단 OPP 봉투 사이즈별로 넣어드렸고 2,000원짜리 들어가고요. 두께는 한 이 정도? 되게 많이 넣어드렸어요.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부자재 같은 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거는 키니님 텔레토비 wrapping지로 접어본 건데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인스도 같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제 발주 선물 도무송이랑 name tag이랑 인스예요. 이거 인스 도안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생긴 되게 귀여운 강아지라고 해야 되나? 곰돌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이렇게 귀여운 인스가 있고요. 이거는 다이어리 꾸밀 때나 뭐 수봉 꾸밀 때도 유용하게 사용되는 아이입니다. 이 name tag은 진짜 제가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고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구성한 건데 doily paper 이렇게 총 20장, 대자 10장이랑 소자 10장에서 총 20장 들어가고요. 다이소 건 없습니다. 장미 doily랑 방선 doily 이렇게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떡메모지 믹스예요. 블로거분들 거 꽤 많이 넣어드렸고 인스타그램 하시는 일러스트 분들 것도 많이 넣어드렸어요. 요거 물방울로 되어 있는 거는 진아님 떡메모지입니다. 그리고 타 유튜버 분들 것도 넣어드렸어요. 이거 2,000원짜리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봉투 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마감은 구매자 정해지면 마감할 것 같아요. 항상 언제나 그랬듯이 구매자분 나오면은 마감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인믹으로 많이 구성을 했어요. 여기 보면은 이거 원래 제가 마켓 때 들고 가려고 했던 인믹을 포장해서 판매하는 건데 마켓이 불가피하게 취소되는 바람에 이렇게 유튜브에서라도 판매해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. 이거는 인믹 100장에 3,000원, 블로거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. 수봉은 이렇게 꾸며서 갈 거고 마감 처리가 돼 있어서 도안은 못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이거는 수봉 재사용하실 수 있게 그냥 마감하지 않고 그냥 이거 위에 부분만 잡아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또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블로거 물품이에요. 이거는 진아님 물품이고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 있고 그 가격은 5,000원짜리 하나 넣어드렸고 이것도 마감 따로 하지 않았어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올블로거 인믹 40장이고 가격은 7,000원짜리 이렇게 이것도 PP 마감은 따로 제가 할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있었고 수봉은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꾸며져서 갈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수봉 꾸미기 DIY 한번 넣어보았는데 이거는 진아님 인스가 들어있어가지고 그리고 인컷도 되게 많이 넣어드렸고 일본 doily paper를 넣어드려서 가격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wrapping지도 크림피치님 wrapping지라서 이렇게 2,000원짜리 두 가지 색상 넣어드렸고, 만약에 초록색이랑 노란색이 싫으시다면 다른 색으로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wrapping지 믹스예요. 아이고, 보시면 이 name tag이 아까 그 제가 발주한 name tag을 이렇게 활용을 잘 하고 있고요. wrapping지 믹스 80장 최대 중복 2장씩 들어있고, 근데 이거 키니님 wrapping지를 넣어드렸는데 키니님 wrapping지만 10장, 이거 파자마 파티 10장, 텔레토비 이거 10장 넣어드려서 총 80장입니다. 이거 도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파자마 파티 이거 B6 사이즈인가? 그럴 거예요. 이거는 텔레토비랑 이거 스크린피치님, 뭐 마토님 것도 간혹가다 있는데 마토님 거 수건 꾸밀 때 되게 예쁘게 꾸며져서 넣어드렸고, 저는 마토님도 블로거 분이라고 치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었어가지고 넣어드렸고, 이게 80장이고요. 총 아이고, 물품샷 보여드릴게요. 덤은 미리 안 챙겨놨어요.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. 아마 덤도 맞춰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하시는 거 있으면 그거 넣어달라고 하면 그걸 덤으로 넣어드릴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은 원래 이게 총 가격이 23,000원? 이거 빼면은 23,000원 정도 나왔어요. 근데 이거까지 하면은 한 25,000원 정도 나올 건데 이거를 택배비 포함해서 25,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. 총 원래 25,000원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다른 구성도 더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지입 하시면은 덤을 더 챙겨드릴 거고, 택배비 포함 25,000원이다 보니까 지입하셔도 택배비는 애누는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. <laughs> 덤을 그 대신 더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택배비 포함해서 25,000원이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